살다 살다 진짜 이런 일이 있습니다. 최정아 기자님.
네, 너무 화가 나는 일입니다. 지난달 삼십 일이죠. 인터넷 커뮤니티에 정말 충격적인 사연이 올라오게 됩니다. 한 피해 여대생의 글인데요. 이 여대생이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중학생 때부터 정말 친하게 지내던, 십수년간 친하게 지내던 어, 친구 집에 나는 종종 방문을 하는데 이 피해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 친구의 아버지도 저를 수양딸이라고 부르시면서 정말 딸처럼 아껴주셨고 또 생일이면은 제 옷도 사주시고 같이 생일 파티도 했었다. 그리고 저 역시도 어, 어버이날 정도가 되면은 그리고 아버지의 생신이 되면은 챙겨드릴 정도로 아주 가까이 사, 가까운 사이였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네.
그리고 심지어 그 친구의 아버지는 공기업에 다니고 주변의 평판이 아주 좋으신 분이라고 합니다.
어허.
그런데 지난달 중순이죠.
네.
이 피해자가 날이 더워서 이 친구 집에서 저녁에 샤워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샤워를 하다가 이상한 물건을 하나 발견을 해요. 바로 차키인데요.
네.
어, 처음에는 음, 차키가 있네 정도로 그냥 아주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는데 샤워 후에 살펴보니까 네, 이게 뭔가 좀 이상하다 이런 촉이 발동이 된 거죠.
어, 저건가 봐요. 어허, 김유진 아나운서. 욕실에 차키 뭐가 불길하고 소름이 막 돋는 느낌입니다, 지금.
그러니까요. 차키가 욕실에 있을 일이 사실 없잖아요.
네.
게다가 피해자가 차키 모양을 보니까 뭔가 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거예요, 이거.
그렇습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더니요. 세상에 똑같은 모양의 불법 촬영 장비가 판매되고 있었던 겁니다.
대박 사건.
실제로 피해자가 이 키를 분리를 해봤더니 그랬더니 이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제품 상세 페이지에 설명이 돼 있는 대로 내장 메모리 카드 그리고 충전 단자가 발견이 됐습니다.
얼마나 소름 끼쳤을까요, 피해자는. 그렇다면 최단비 변호사님, 피해자의 그 다음 행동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너무 처음에는 무섭고 소름 끼쳐서 어떻게 할지를 몰랐고 내가 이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 혹시 해코지 당하면 어떡하지? 굉장히 무서웠대요. 근데 이걸 그냥 모른 척하기에는 혹시 여기에 찍힌 영상이 유포될 수가 있으니까 아까 분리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에스디카드를 빼고 숨긴 다음에 차키만 들고 나오면서 이 아버지한테 차키가 젖을까 봐 들고 나왔어요. 이렇게 전달했더니 너무 놀랍게도 이 아버지가 그 안에 있는 SD카드 못 봤니? 이렇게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어머 세상에.
그래서 무서, 너무 무서웠지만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SD카드 여러분 아시지만 거기에 모든 게 다 이 저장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SD카드엔 과연 뭐가 들어있었을까요? 김유진 아나운서.
가해자가 사실은 몰래카메라인 이 차키를 이 욕조 쪽으로 설치하는 그런 영상이 담겨 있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곧 보여드릴 영상이 바로 그 영상입니다.
어머 세상에.
지금 이 영상 나오고 있죠.
네.
이게 어떤 거냐면 이 남성이 욕조 쪽으로 보이도록 이 카메라 구도를 설정하는 이제 그런 모습인데요.
어,
이 에스디카드에 다행히 피해자의 모습이 찍혀 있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래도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어, 진짜 친구의 아버지란 사람이 저런 짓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모습은 일단 에스디카드에 찍히지 않았지만 뭔가 불길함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피해 여대생의 얘기 직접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그 욕조 쪽으로 이렇게 구도가 욕조를 좀 보이게 잠깐 놓았다가 화장실 볼일 보는 척하면서 물 내리고 다시 갖고 나오는 그런 영상이더라고요. 근데 설치한 그날 발견한 게 맞는데 제가 그 처음 발견했을 때 이게 뭔지 몰라서 좀 딸깍딸깍거려가지고 이것저것을 눌렸어요. 그래서 아마 뭐 좀 몇 개 영상 파일이 날아간 것 같아서 그 지금 경찰 포렌식을 맡긴 상태고요. 그래서 그 전에 찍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놀러 올 때마다 그걸 찍은 건지 아니면 그냥 그날만 그렇게 찍은 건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오윤성 교수님, 평소에 이 친구의 아빠란 사람, 공기업에도 다니고 평판도 좋았다는데 완전 이중적인 모습이었네요.
글쎄 요즘 뭐 공기업이 뭐 그렇게 보증수표는 아니니까요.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예.
네네. 아하.
사실 그 인간의 심리 창 중에서 이 숨긴 창이라고 하는 것이 자기는 알고 남들은 남들에게 숨긴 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 사람이 평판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 이 피해자가 가지고 있는 그 하나의 이미지였고, 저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동안에 이 피해자를 대했는지는 아마 본인만이 알 수 있을 텐데, 제가 볼 때는 뭐 이 사람 인생 망한 것 같습니다.
하하. 자, 일단 저렇게 에스디카드 그리고 이걸 다 경찰 일단 넘겼어요. 그런데 그 뒤에 혹시 어떻게 됐을까요? 최정아 기자님.
네, 피해자가 정말 큰 용기를 내서 휴대전화 메시지로 이 가해자에게 어, 연락을 했습니다. 몰카를 발견했다. 어떻게 된 것이냐라고 따져 물으니까요. 이 가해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말 뻔뻔합니다.
네. 뭐라고요?
내가 혼자 살고 외로워서 잠깐 미쳤었나 보다.
대박 사건.
우리 딸을 봐서라도 한 번만 봐달라.
이제 와서요?
그리고 이 부분이 참 저는 더 화가 났는데요. 우리 딸한테는 절대 말하지 말라라고 또 신신당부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내용도 기가 찬데요. 어이없게도 이런 회유까지 했답니다. 피해자분 얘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땡땡이를 봐서라도 좀 봐줘라 이렇게 얘기하시고 뭐 자백할 때 저한테 그걸 녹음을 해놨어요. 제가 그냥 용돈을 뭐 한 달에 뭐 삼십만 원씩 줄 테니까 신고하지 말고 좀 폐기 처분해달라 이런 식으로 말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미안해, 그냥 혼자 있고 싶네. 떳떳한 아빠로 남았어야 하는데 추한 모습 보여서 미안해. 물결 물결. 아빠 반성 많이 하고 있어. 물결 물결 유유. 저도 좀 이걸 보고 이게 반성하는 태도가 맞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경찰에 일단 저 영상을 에스디카드를 제출한 상태고요. 경찰도 지금 수사에 박차를 가할 것 같습니다. 최단비 변호사님.
네, 맞습니다. 이 피해자 현재 경찰에 신고를 한 상태고 앞서 들으신 것처럼 녹음본 자백도 받아놓은 상태라고 하고요.
네.
친구 핑계를 대면서 계속해서 한번 용서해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딸을 가진 아빠가 저런 행동을 할 수 있었는지 굉장히 소름이 끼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본인이 이러한 불법 촬영에 대한 피해를 입었지만 혹시 본인처럼 피해를 입고 신고를 하지 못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 이 글을 썼다라고도 밝혔습니다.
음. 혹시 이 사실에 대해서 경찰 측에서 신고 사실을 확인해 줬을까요? 백성문 변호사님.
네, 지금 현재 경찰에선 이 고발 사실하고 그다음에 이제 피해자 조사까지 마쳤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피해자로부터 이 메모리 카드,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SD카드 어, 하고 이 불법 촬영 장비까지 다 이제 넘겨받았다고 하는데 이제 여기에서 아까 피해 여성이 말했던 것처럼 본인이 샤워하는 영상 없었다고 하는데 그 전에 무언가 있다 삭제됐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포렌식까지 이제 진행을 좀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아니 그러면 오윤성 교수님, 사실 이런 상황 되다 보면 아니 인간의 머리, 인간의 두뇌가 왜 이상한 쪽으로 발전합니까? 저런 저런 차키 모양의 몰래 카메라라니요, 오윤성 교수님.
뭐 지금 사실 저런 것들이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고 이것을 규제하자라고 하는 그런 어떤 그 국민들 청원까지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실제로 이제 범행이라고 하는 것에서는 범행 동기가 있어야 되고 범행 수법과 그 수법을 용이하게 하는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이렇게 몰래 카메라가 극성이 되는 것은 이 도구의 발달이 가장 크다는 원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서 저런 것 같은 경우는 들어가시면 아까 그 여고생도 확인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아, 네.
그러니까 클릭 딱딱 하면 바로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도 마음만 먹으면 저런 행위를 갖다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제가 볼 때는 이 초소형 카메라가 이 범죄 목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 어떤 정부 차원에 있어서의 뭔가 어떤 규제가 있어야 되지 않느냐. 그러면은 정말 어, 불필요한 여러 가지 어떤 그 범죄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여건을 국가가 방기하고 있다, 이런 어떤 비난도 어, 지금 존재를 합니다.
백성문 변호사님 차제에 혹시 이럴 필요는 없을까요? 이 경찰이 압수수색 영장 등을 통해서 저 남성이, 왜냐하면 이번 몰카 설치가 처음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그동안도, 왜냐하면 십수년간 알아왔던 집이고 자주 방문하고 그 친구 집에 자, 잠, 친구와 같이 잠을 자기도 했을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뭔가 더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아마 이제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이제 뭐 집에 있는 그 전자기기, 휴대폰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영상을 저장하는 곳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또 다시 옮기거나.
아, 네.
그럼 이제 컴퓨터, 뭐 아니면 태블릿 같은 게 있으면 그런 부분은 다 압수해서 그에 대해서 이제 포렌식 작업을 거칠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저도 조금 전에 그 오 교수님 말씀하셨던 거, 이 최근에 이 몰카 범죄 굉장히 극성이죠.
네.
근데 이걸 다 살 수 있잖아요.
그러네요.
근데 이게 유통에 관련돼서 전혀 규제가 없어요. 지금 저희가 휴대폰을 가지고 검색해보면 다 나올걸요? 아까 이 피해 여대생도 그렇게 해서 이 차키가 똑같다는 거 알았잖아요.
하하.
이 차키가 더 제가 하나 꼭 말씀드린 게 이번 사건도 보통 차키 보면 차 그 상표가 있죠.
네.
뭐 현대차, 기아차 다 있잖아요.
네.
그 상표가 없다, 없어서 이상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혹시나 이상한 게 있으면 그런 부분들도 이 사건과 관련해서 예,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러, 그러네요, 진짜. 아하. 네. 정말 이 땅에서 몰카 범죄가 근절되는 그날까지 뉴스파이터 이런 사건 계속해서 따라붙어 보도록 하겠습니다.